일본 불매운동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다. 오히려 불매운동 관련 대체 상품 정보 제공 사이트가 폭주할 정도다. 이뿐 아니라 일본 제품 불매를 넘어가지 않겠다는 여행 불매까지 등장하면서 다방면으로 퍼지고 있다. 18일 생활, 음식, 가전 등 품목별로 일본 상품 정보와 대체 상품 정보가 기록된 노노재팬 사이트 서버가 마비됐다. 불매운동 확산과 맞물려 관련 정보를 기록한 사이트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노노재팬은 전자제품 브랜드 소니, 패션 브랜드 유니클로, 아사히 맥주 등 일본을 대표하는 브랜드뿐 아니라 화장품 브랜드 오로스 등 잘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까지 등장해 대체 상품을 소개한다. 일본 브랜드와 대체 상품은 이미 60개가 넘었다. 대전에 사는 김모 28씨는 일본 제품인지 아닌지 헷갈리는 상품도 많았는데 30분이 넘는 마비를 뚫고 들어가 정보를 찾아봤다며 계속 일본 상품을 확인하면서 불매운동을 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심상정 정의당 대표가 아베 정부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한다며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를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심 대표는 18일 페이스북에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조치를 철회하지 않고 다음 달 1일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고 예고한 일본 정부를 비판했다. 그는 일본 정부는 다음 달 1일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고 예고했다며 예고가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우리 정부는 2016년 11월에 체결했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를 진지하게 검토하기를 바란다. 한국을 안보 파트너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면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가 중요한 이때 우리는 이웃나라와 확전을 원치 않는다며 하지만 아베 정부의 도발이 계속된다면 단기적으로는 긴장 관계를 감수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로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한다고 강하게 비판했다. 심 대표는 일본 정부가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했을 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파기해야 하는 이유를 말했다. 그는 한국과 안보 협력을 하지 않겠다는 일본과 군사협력을 할 필요가 없고 해서도 안 된다라며 신뢰가 없는 국가에 어떻게 군사정보를 제공할 수 있겠나. 일본이 자초했으니 그대로 돌려줘야 한다. 미국의 협력을 불러내는 데에도 효과적일 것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우리 정부는 일본을 WTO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하여 자유롭고 공정한 무역 질서를 수호하려는 우리의 노력을 국제사회에 각인시켜야 한다. 정부가 망설일 아무런 이유가 없다고 조언했다. 심 대표는 또 대일 특사 파견은 반대하지 않지만 상호 교환을 전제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우리만 일방적으로 특사를 보내면 일본에 이용당할 수 있다는 것이다. 심 대표는 정치권의 단합도 호소했다.
그는 아베 정부의 파렴치한 경제보복에 대해선 정부와 정치권이 합심해 단호히 대처해서 앞으로 공동번영의 새 한일 관계로 나아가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며 내일 본회의에서 아베 수출 보복 중단 촉구 결의안을 국민의 뜻을 모아 채택해야 하고 아베 수출 규제 대응을 위한 국회 특별위원회 구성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2018년 3월 9일 백악관에서 세계를 놀라게 한 깜짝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트럼프 대통령이 5월에 만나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 소식에 가장 놀란 사람 중 하나가 바로 아베 일본 총리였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1971년 닉슨 쇼크 이후 일본 최대 충격. 발표 한 달 전인 2월 7일 아베 총리는 북한에 대한 최대 압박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찾아온 한반도 평화 분위기에 대해서도 미소 외교라고 폄하했습니다. 북한의 미소 외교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호소하는데 미국과 일본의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